안녕 친구들, 레소야. <laughs> 만나서 반가워. 오늘도 내 영상 찾아와주고 마음으로 함께 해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. 요즘 날씨가 정말 찐 가을이지? <laughs> 더위를 많이 타거나 주로 활동하는 곳이 많이 더웠던 친구들한테는 와, 진짜 숨통 트이는 그런 날씨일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고, 또 가을 하늘이 진짜 예쁘잖아. 그렇게 파랗고 또 하얀 구름들이 동동 떠다니는 가을 하늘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에게는 또 자연을 감상하기 너무너무 좋은 때인 것 같아. <laughs> 친구들도 나가서 산책도 하고 예쁜 자연도 구경하고 또 가을 햇빛 느낌 있잖아. 가을 햇빛도 많이 쬐면서 또 좋은 그런 감정 많이 느끼길 바라. 오늘 이 기록은 내가 <laughs> 요즘에 내 최애 그 정화 도구가 하나 생겼는데, 호오포노포노라고 나의 기억들을 그냥 정말 지우개처럼 이렇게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감사해, 맞나? 아니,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이 네 가지 단어만 이야기하면, 혹은 사랑해 라는 이야기만 하면 사물이나 공간이나 혹은 사람에게 있는 그 기억들이 다 지워진다는 그런 기억 지우개 정화 도구를 사용을 하고 있어. 사실 호오포노포노를 우연히 다시 시작을 하게 됐고 또 감동을 받아서 <laughs> 영상을 또 따로 제작을 하려고도 했었고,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냥 같이 해보면서 나는 무의식정화 어떻게 하고 있는지, 또 친구들은 들으면서 어떤 무의식이 떠올랐는지 점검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. 그럼 내가 그냥 하는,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호오포노포노, 줄여서 호포를 한번 해볼게. 나는 그냥 이렇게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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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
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용서해. 친구들 어땠어? <laughs> 내가 중간에 좀 목소리가 달라지고 <laughs> 지금 막 코를 막 훌쩍훌쩍 했지. 사실 눈물이 <laughs> 조금 찔끔 나왔어. 내가 평소에 호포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네 가지 단어나 그냥 사랑해라는 단어를 들르는 공간, 사물 혹은 내 무의식 정화를 할 때, 그때도 하고 그냥 정말 숨 쉬듯이 습관처럼 해. 습관처럼 하고, 내가 왜 이렇게 훌찌럭 했냐면 <laughs> 나는 할 때 주제를 정하고 하기도 하고 정하지 않고 하기도 하거든? 근데 그냥 이제 아까 호포를 시작을 한 거지. 정화도구 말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말을 하다가 좀 조금 지나니까 여러 가지 무의식들이 떠올랐던 것 같아. 어떤 사물들도 나왔고, 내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뭔가 사랑을 보내고 싶었던 사람도 떠올랐고, 그리고 또 신기하게도 사실 호포를 오늘 지금 처음만 하는 건 아니거든? 아까 전에도 영상은 없는데 <laughs> 녹음이 잘못돼서 날렸는데 그때도 이렇게 친구들이랑 했었어. 네, 그때랑은 또 다르게 지금은 갑자기 내면하기가 막 즐거운 <laughs> 그런 느낌, 그게 막 떠올라서 손잡듯이 같이 하고, 그리고 우주가 갑자기 떠올랐어. 그래서 우주한테도 계속 호포를 했는데 너무 위로의 감정? 그런 것이 함께 올라와서 그냥 울었어. <laughs> 뭔가 뭔가 우주가 아파하는 할 만한 기억들도 많이 있잖아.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울었던 것 같아. 나 되게 잘 울거든. <laughs> 무의식 정화할 때 거의 진짜 많이 <laughs> 우는 편이야. 나든 타인이든 할 때 많이 우는 편인데, 다른 대상이건 나이건 할 때. 근데 그래서 막 울었어. 그러다가 내면하기는 일단 즐겁고 <laughs> 오늘도 내면하기 많이 봐줬거든. 그래서 재밌었나 봐. 나는 이거 할 때 좀 즐거울 때가 있어서 막 노래 부르듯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익숙해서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아무튼 우주가 나는 지금 호포할 때는 가장 많이 떠올라서 눈물을 좀 <laughs> 흘렸어. 눈물 나올 때는 울어주는 거지. <laughs> 그랬었어. 그래서 호포는 이런 식으로 해, 그냥. 정말 물 마시듯, 숨 쉬듯, 공기가 있듯, 그렇게 그냥 모든 것에 <laughs> 어떤 감정이 떠오를 때마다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정화 도구인 것 같아. 이렇게 하면서 나는 이랬는데 <laughs> 친구들은 또 어떤 마음이 떠올랐고, 뭔가를 느꼈을지 모르겠어. <laughs> 댓글로 달아주면 아, 친구들은 이랬구나 하는 걸 또 알 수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무의식 정화 종종 할 테니까 참여하고 싶다? 혹은 그냥 이야기하고 싶은 친구들은 댓글 달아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고, 그렇지 않더라도 쉬는 시간 혹은 그냥 해보고 싶을 때 영상 보면서 같이 하면 <laughs> 그래도 무의식 정화, <laughs> 그냥 틈새 무의식 정화랄까? <laughs> 하는데도 좋을 것 같아. 그럼 친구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우리 내면 아기랑 <laughs> 우주랑 다 같이 이렇게 소통하며 즐겁게 즐겁게 그렇게 행복하게 마음이 기쁜 하루가 되길 바랄게. 사랑해. <laughs>